가보자고. 또 주나? 또 주나? 여기 제 노란색! 아! 왜 누를게. 이러면 또 공짜잖아. 잠깐만, 떴냐? 잠깐 니케 좀 하겠습니다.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어. 재화를 좀 모아두긴 했거든요. 한번 뽑아보자. 이번에 신캐가 얘예요.
어서와, 주인님. 식사랑 청소는 알아서 잘 부탁해.
<laughs> 자세 봐. 이렇게 생기면 그럴 수 있긴 해. 하트 가리기가 약간 폭력. 여기 점 디테일도 봐봐요. 변태들이라니까. 밖에서 못하는 게임. 몰래 해야 하는 게임. 그 무슨 소리야? 왼쪽에 살짝 분홍색이 보인다고. 아, 여기? 아, 위치상 여긴 아니야. 그냥 명함인 듯. 아, 떠주나 근데? <laughs> 저 니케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었어요. 방송에서 안 했을 뿐. 나 근데 사실 비방으로 최근에 뽑았어. 어제 방종하고 니케 했단 말이에요. 너무 도파민이 마려운 거야. 사실 안 뽑힐 줄 알았어. 그냥 도파민만 즐기고 어차피 안 뜰 거 <laughs> 그냥 몰래 한번 해야지? 했는데 <laughs> 미들 퀄리티 몰드로 소라 뽑고 그 다음에 어씨 조졌다 하고 친구 그거 하트 교환하는 걸로 단타 다섯 번 했는데 네 번만 했었어요. 클레이. 소라 쉿하는 게 이재용님 쉿하는 거 따라서 했다고 했나? 그쵸? 그 모티브로 했다고 했죠. <laughs> 이런 게임이요? 근데 니케는 진짜 돈 많이 안 써도 되는 것 같아. 니케 돈 안 써도 되는데 가볍게 즐기려면 한 십만 원? 그 정도 질러도 될 것 같은데? 나 얼마 질렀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. <laughs> 나 사실 홀린 듯이 질러서 내가 돈을 얼마나 썼는지 몰라. I don't know. 지간이? 아니, 바꿀까 살짝 고민했는데 이거 보고 안, 안 바꾸려고. <laughs> 메시지 보고 어, 안 바꿔도 되겠다 했어. <laughs> 음, 니케가 브금도 좋고 더빙도 좋더라고요. 약간 디렉터님이 진짜 찐 덕후인 것 같아. 캐디부터 디렉팅 보면 진심이야. 진심이어서 하나 허투루 하는 게 없는 것 같아. 아, 일러레로서도 유명하셔요? 그건 몰랐네. 와, 진짜 디테일 미쳤네. 살 튀어나와 있는 거 진짜. <laughs> 주머니가 어딨어 여기? 뭔 주머니? 이 주머니 말하는 거지? 약간 그런 게 있긴 하지. 방치하면 좀 손맛이 없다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일러가 좋잖아. <laughs> 캐릭터들이 좋잖아. 저는 이제 극초반이어서 스토리 지금 많이 안 밀기도 했고 그래서 약간 딜찍이다 보니까 뭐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. 막히면 또 돈 쓰겠지 뭐. 천천히 하는 게 맞아. 뭐든 천천히 하는 게 맞아. 막히면 돈 써버려서 안 돼. 나 요새 전투하면 마음에 드는 애 한번 딱 눌러놓고 그냥 감상만 하는데. <laughs> 마음에 드는 애 딱 눌러놓고 이제 음 눈이 즐겁고 하고 막. 메이드 카페에서 기다릴게. 혼자서 와. 너무 의미심장한 거 아니야? 혼자서 오라고? 무친. 와, 나 잡아먹히는 거야? 초콜릿? 진심을 담은 초콜릿? 나한테 주려는 건가?
<gasps> 아니 잠깐만. 어, 어디 초코 뭘 주는 거야? <laughs> 마음이 가까이 전달되는 초코다. 홍조 미치겠네. <laughs> 여기 점도 미치겠네. 두 점구. <laughs> 쫀득하긴 하겠네. 초코 <laughs> 좋아요는 씨.
私と遊びましょう、ご主人様。
와우. 도화살이 이런 걸까? 한번 뽑아볼까? 가보자고. 스물다섯 개 있어. 열 명 모집이 맞겠지? 근데 이것부터 가볍게 먼저 해볼까? 두 번? 이걸로 한 번 빼고 여기서 또 열 명 모집. <laughs> 다른 데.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! 안 떴어 안 떴어. 아, 애군 뺀 거야. 아무것도 안 떴고. 오케이, 이제 뜨겠다. 이제 온다. 가자고! 제발 벨벳! 제발 벨벳! 떠주세요. 노란 아이씨. 제발! 노란색! 아이. 아, 개처 망했다. 벨벳이요? 뽑고 싶어서. 다섯 번 단타로 뽑자. 몰라, 나 못 참아. 여기 제 노란색! 와, 한 번만 제발! 제발. 그러지 마, 진짜. 떠줘! 아이씨. 어. 에이, 몰라! 나 더 쓸 거야. 제발 노란색 떠줘. 진짜 벨벳 떠주세요. 진짜 제발. 떠! 아이씨. 어, 개처 망했어. 아닐 줄 알았지? 한 번 더 해. 떠줘. 진짜. 뜰 때 됐어. 떠주세요. 아이씨. 어, 개 망겜. 무친. 행복할 수 없어. 어제 너무 잘 떴나봐. 주월이야. 무슨 주월. 내 주월.
쥐월 무슨 일이야? 벨기에가 치안이 안 좋나 갑부라도 들었나?
씨발 제발 떠줘. 아니 초콜릿 맛보고 싶다고. 아이야. 아이. 나 초콜릿 맛보겠어. 나 초콜릿 먹고 싶어. 나 초콜릿 먹고 싶어. 나 초콜릿 주세요 진짜. 주세요 초콜릿. 아 노란색 노란색 제발 벨벳 벨벳 제발 제발 떴냐? 뭐야 엘리시온이었어 얘? 떴어요? 아이 어 잠깐만 아르카나 아르카나 좋아. 와 아르카나 좋은데? 나 아르카나 뽑고 싶었네. 진짜 이쁘게 나왔어 아르카나. 빛이잖아. 아니 그 비치가 아니잖아 미친놈아. <laughs> 어? 아니 잠깐만 뽑아보자고요? 미션 들어갔다. 이러면 충전을 할 수밖에 없잖아. <laughs> 특수모집 패키지 사는 게 좋으려나? 아 천오백 원이랑 삼만 원은 공짜예요? 나 그럼 개이득이네. 그럼 공짜로 나 오만 원 벌 수도 있는 거야? 무료네 무료. 그냥 오만 원 버는 거잖아. 나 여태 공짜 게임 하는 거였어? 오케이. 내가 망하게 해주겠어. 단타로 할까? 내가 보니까 이거 십연포 개쓸모 없는 것 같음. 나 단타로 그냥 감질나게 할래. 어, 열 명 모집을 하면 너무 금방 끝나는데. 아 알겠어요. 또 주나? 또 주나? 벨벳 또 주나? 나 초콜릿 먹게 해줘. 초콜릿 먹여주세요. 벨기 초콜릿 먹여줘. 아이씨. 아 단타로 한다 했잖아. 아, 네 개 안에 뜨는데. Gimme 벨지안 초콜릿.
아 씨발. 벨기 초콜릿 내놔. 벨벳 추베르 초콜릿 추베르 초콜릿 초콜릿. 아씨 진짜로 제발 뜰 때 됐어. 벨벳 나온 다음에 벨벳 확률 up이라며. 벨벳 준 다음에 벨벳 주세요 진짜. 초콜릿 아씨. 너도 다섯 번 해봐. 아니 공짜 했으니까 이거 다 써야 되겠지? 다 쓰는 게 맞겠죠? 아 몰라, 나 띄울 거야. 진짜로 노란색 떠줘. 진짜 뜰 때 됐어. 그러지 마세요 진짜. 벨벳 놔줘. 초콜릿 먹여준 다음에 진심 초코 줘. 진심 초코. 날 기다리고 있다고. 벨벳 놔줘. 아! <laughs> 아니 노란색 좀 보여줘. 아니 확률 up이라며. 좀 놔라 이씨. 야 제발 지금 노란색. 아 씨발. 개처 망했어. 이것도 공짜인 거예요? <laughs> 도대체 뭐가 공짜인 거야? 아 팔만 오천 원? 아니 미션비보다 더 나가잖아. 뭐가 삼만 오천 원으로 이득이에요. 아니 무슨 뽀뽀님 영원이야 미친놈들아. <laughs> 아 지돈 아니라고 다들 <laughs> 저러네. 아니, 킹받네. 그래서 소비 계획 없었는데. <laughs> 살게! 살게! 나 구매 누를게. 이러면 또 공짜잖아. 뽑으면 진짜 공짜임. 바로 십연포. 노란빛! 노란빛! 야! 아씨! 어 하나 나왔어! 마지막 나왔어! 잠깐만. 테트라 나와야 된다고 했죠? 테트라! 테트라! 잠깐만 떴냐? 떴다! 캬! 캬! 나이스 나이스! 이거거든 이거거든. 아 이거거든. 아 오케이. 미션 성공! 아이 감사 감사. <laughs> 아 이제 미련 없어. 미련을 버려놔. 단타 좀 뽑아볼게요. 예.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. 난 단타가 좋더라. 어! 어! 노란색! 어? 잠깐만! 뭐야? 엘리시온. 오! 신캐 신캐! 와! 뒤 킬러 와이프! 이게 유효 아니야? 나 이거 wishlist에 넣어놨네? 좋은 거예요? 유효타? 오케이. 야 미시로 미쳤다. <laughs> 바코드 뭐야? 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아 좋네? 멘징한 건가? <laughs> 골반 넓은 유효는 씨. 나? 나 아르카나하고 킬러 와이프 무식이 D 좋아. 벨벳도 좋고 소라도 좋아. 아르카나, 소라, 벨벳, 킬러 와이프는 약간 눈은 좀 그런데 몸매가 몸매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눈이. 그리고 로망틱 메이드 마스트 얘 마음에 들어. 피브이피? 그거 아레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싸우는 거? 아 근데 덱 짜는 법을 몰라. <laughs> 돈만 쓰고 덱 짜는 법 몰라. 지갑 천사라뇨. 아니야 나 여기서까지 지갑 천사일 리 없어. <laughs> 이뻐. <laughs> 아르카나 이뻐. 아 얘 저격이구나. 아, 이러면 안 쓸만하지. 메인 스토리 잠깐만. 그보다 중요한 게 있어. 미안 너 가라. 오케이. <laughs>
어서와, 주인님.
식사랑 청소는 알아서 잘 부탁해.
와씨 뭐야? 무잉 뭐예요?
쓸
홍조 생긴 거 뭐야? 미친. 이게 십오 세라고? 왜 말이 안 돼.
서 다행이.
와우. 아 좋네. 알차다. 너무 알찼다. 아이 침 안 흘렸어요. 나 안 흘렸어. 감질 나는데 오늘의 운세만 막. <laughs> 오늘의 운세 마지막으로 하나만. 반값이면 공짜 아니야? 반값으로 도파민 주는데 공짜 아님? 아 한 번이니까 맛만 볼 수 있잖아. 야! 아 씨발. 다섯 번만 더 뽑으면 저거 확정 아님? 여기서 못 뽑아야 돼요. 얘가 그거잖아. 월남쌈.
이요.
와우. 아 월남쌈 뭐 있었는데.
카멜레온 눈은 꼭 놀.
어씨 터지는 거 봐. 무친. 도파민 잘 즐겨버렸네. 벨벳 상담 좀 해볼까? <laughs> 얘기 좀 나눠볼까 벨벳? 주인님은 바니걸인 나랑 메이드인 나랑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아? 지금 메이드잖아. 그럼 메이드 말해야겠지? 응 맞아. 아니면 주인님은 메이드가 취향인 건가? 메이드로 있을 때 벨벳 표정이 더 좋거든. 의상 취향 때문에 고른 게 아니라 표정 때문에 그런 거였구만. 아, 뻑갔는데? <laughs> 그런데 표정만 좋은 거야? 어? 다른 좋은 점? 점이요? 애찌찌하네. 너무 애찌찌한데? 뭐가 이상해? 어, 이불 속이 더 따뜻하다고? 뭐야, 이불 속에 있어? <laughs> 말랑한 무언가를 만든 거야. 근데 <laughs> 점이 여기 너무 잘 보이잖아. <laughs> 무슨 소리야? 점점점점. 술을 마시고 기억이 안 나? 뭐 했는데? <gasps> 나 내가 뭐, 뭘, 뭘 먼저 했어? 뭐 진정해? 어? 어? <laughs> 아, 쉣! 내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? 어쩔 수 없네. 결혼해야 되겠다. 어, 아르카나 상담 좀 해볼까? 설정상 지간이 존잘이라고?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지. 진작에 상담할 게 있대 나한테. 뭔데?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진짜 의미가 있는 걸까요? 적어도 나한테는 의미가 있어. 생각해보니까 그거면 충분하네요. 저한테는. <laughs> 나한테만 의미가 있어도 충분하다고? 그냥 정실 발언이잖아. 미친. 내 아내 해라. 아 도파민. <laughs> 이게 문제야. 도파민을 한 번 맛보면 끊을 수 없어. 내가 도파민에 쪄버렸어. 도파민이 아니면 나는 무기력해. <laughs> 너무 무기력해. 나 자신. 어 그러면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자고 일어나서 또 올게요. <laughs> 자라. 그러면 누바 안녕. 생존 시즈님 누바.